좋아, 그럼 너희들 모두 부정 없이 시험에 임하도록. 알겠다니까. <clears throat> 야, 사쿠라, 사스케, 너희들도 시험 잘 볼 수 있지? 너나 잘하라고. 아니 나? 아니 나야 당연히 잘할 수 있지. 일단 로루토, 너부터 출발해보도록 할까? 아, 알겠습니다. 당번에 통과해버리겠다니까. 어차. 어이, 뭐야, 시험이 생각했던 것보다 어렵구만. 아, 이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 잘할 수 있겠지. 가자. 헛, 헛. 여기서 점프. 아, 좋아. 헛, 헛. 마지막 더블 점프. 차, 좋아. 아유, 뭐야, 하나 더 있잖아. 아, 이 정도도 문제없지. 자, 자, 차, 마지막 점프. 아유, 아이고, 아, 이 정도야 뭐 간단하다니까. 아, 이루카 선생님, 다 했어요, 다 했어. 아, 이거 하급 닌자 시험이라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잘했어. 다음은 마지막 수리검 던지기야. 연습도 많이 했으니까 잘할 수 있겠지? 아이, 좋아. 제가 또 이거 수리검 던지기 하면 전매 특허 아니겠습니까? 아니, 물론 연습 때는 제가 뭐 많은 똥을 쌌지만 지금은 잘할 수 있을 거라고요. 자, 그러면은 자세 잡고. 아니, 뭐야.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번엔 조금 더 길이가 길어졌잖아. 아, 시험이라 그런가? 일단 시작! 헛차! 아, 좋아. 아, 아깝다. 둘! 아, 좋아. 셋! 마지막 하나! 넷! 아, 넷! 다섯! 아, 맞췄나? 가까이 가서 보자. 와, 됐다, 됐다. 뭐야? 이거 맞춘 거지? 뭐지, 왜 이렇게 애매하게 맞춘 거야? 아, 이 정도도 뭐, 시험 통과겠지? 저 이루카 선생님! 저것도 통과인 거죠, 이루카 선생님? 뭐랄까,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 그런 게 어딨어요. 저 정도는 맞춘 거지. 아, 해줘요, 해줘요. 맞춘 걸로 해줘요. 잘했어, 얘들아. 이젠 너흰 하급 닌자들이야. 상자에서 헤어밴드를 가져가렴. 아, 감사합니다. 오, 하급 닌자, 하급 닌자, 하급 닌자. 오, 아, 뭐야. 오, 아이고, 잠깐만, 이거 나무 마을의 헤어밴드 같은데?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나뭇잎 마을 닌자의 밴드가 아니잖아요. 아, 그거? 그거 재고가 부족해서 일단은 땜빵용으로 갖고 왔는데 어때? 그것도 멋지지? 아, 무슨 소리예요? 나뭇잎 닌자 하급 닌자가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은 안 된다고요. 아, 예. 아이, 그러면은 내가 내일 갖다 줄게. 아, 진짜요? 약속하신 거예요. 아이, 좋아. 그러면은 일단 하급 닌자 됐다고 자랑이라도 하고 다녀야지. 아이, 잠깐 로루토 기다려. 아이, 뭘 기다려요? 지금 자랑하고 다녀야지. 하급 닌자 됐는데. 헛! 호차차. 저기 마침 롱리가 있구만. 야, 롱리, 이거 봐라. 나 하급 닌자 됐다.
야, 그거잖아, 그거. 나뭇잎 마을 닌자의 밴드가 아니잖아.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선생님이 재고가 부족하다고 잠깐 동안만 이거 쓰고 있으라 그랬어.
흥, 그게 무슨 대세라고. 우린 사나이의 불타는 열정으로 벌써 있다고.
뭐야, 너도 벌써 있네 텐텐. 어이, 뭐야, 왜 우리만 이렇게 늦은 거야?
이젠 중급 닌자 시험을 준비하는 걸.
아이, 내가 졌다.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중급 닌자 시험 때는 선생님이 바뀐다던데? 어떤 선생님이 오실라나?
내 이름은 카카시다. 난 너희들이 정말 싫다.
하지만 오늘부로 너희들의 중급 닌자 시험 선생님을 맡게 되었다.
축하한다.
야야야, 사쿠라, 이번엔 좀 이상한 선생님 오신 것 같아. 어떡하냐 우리.
야, 거기 노랭이 다 들리거든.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바꿔치기 술법을 하도록 하겠다. 간단하게 말해서 CV를 눌러라. 그럼 원하는 곳에 있는 것과 장소가 바뀌게 된다. 이 술법은 시전자의 능력에 따라서 범위와 정확도가 다르지. 자, 그럼 로루토 한번 해보도록.
아, 이런 것 좀 식은 죽 먹기라니깐요. 봐요. 잠깐만, 선생님 뭐 누르라고 그랬죠?
CV다.
아, CV, 잠깐만요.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선생님 진짜로 됐어요. 오, 뭐 이거 되게 신기하네.
되긴 되는데 뒤로 가잖냐.
아무튼 됐으니까 통과잖아요, 통과. Oh yeah, CV. 오, 뭐야 여기. 오, 선생님 저 여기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화둔을 배워볼 거다. 간단하게 말해서 CVC를 눌러봐라.
알겠습니다. CVC. 쌤 돼요, 돼요, 돼요.
통과. 오늘은 물총술법을 배워볼 거다. 간단히 말해서 CBV를 눌러봐라.
CBV요? 아, 좋아요. CBV. 안 되잖아요. 선생님 엉터리야, 엉터리. 선생님 바꿔요.
무슨 소리냐? 다시 한번 눌러봐라.
다시 한번요. CBV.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선생님 나가요. 오.
봐봐, 되잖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어쨌든 통과 맞죠, 통과?
그래, 통과다.
자, 이제 가르칠 건 다 가르쳤고 남은 건 중급 닌자 시험인가? 이번 시험은 실전을 가장한 시험이다. 한 명의 낙제도 없게 하도록. 알겠다니까. 야, 사쿠라 사스케, 너도 잘할 수 있지? 야, 괜히 너네 때문에 떨어지면은 완전 쪽팔리는 거 알지 너네? 자, 좋아. 그럼 파이팅이다. 파이팅 한번 할까? 자, 손 모아, 손 모아. 야, 팔이 짧다. 야, 빨리 손 모아, 손 모아. 뭐 하는 거야, 빨리. 너무해.
아우, 떨린다. 야, 이거 뭐 거의 연예인 된 것 같다니까. 야, 사쿠라 사스케, 우리 한번 잘해보자. 아, 좋아. 그러면은 첫 번째가 사쿠라 너지? 사쿠라 상대가 텐텐인데 텐텐도 만만치 않은 상대니까 한번 열심히 해봐. 아야, 너네가 너무 잘해버려가지고, 어? 내가 주목을 못 받잖아, 이 나쁜 녀석들아. 아무튼간에 내가 이기는 거 멋지게 이기고 올 테니까 잘 보라고. 좋아, 간다. 내 상대는, 아니 뭐야, 롱리야? 아, 롱리 이 녀석, 내 라이벌. 야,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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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 반응을 하네. 이 엄마! CVC! 헛! 영둔! 피했어! 따단, 따단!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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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내가 또 카카시 선생님한테 배운 것도 있지. CBV! 침뱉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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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호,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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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다시 한번 CVB! 따! 아, 이 뭐야, 나까지 아프잖아. 뭐야. 이겼다! 야호! 너희들의 중급 닌자 시험을 축하한다. 이제 너희는 각자 임무를 받아 수행할 것이며 명예로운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아이, 고맙다니까, 친하대 할멈. <clears throat>
뭐 이 녀석아!
카카시 선생님이다. 아이, 카카시 선생님, 여기서 뭐 하세요? 이제 중급 닌자라서 놀아도 된다고요.
어이 로루토, 잊어버린 게 있어서 말이야.
에, 뭔데요?
너희의 첫 임무다.
오, 드디어! 아니, 뭡니까 그게?
나뭇잎 마을 근처에 상인들을 약탈하는 산적이 있다고 한다. 그 녀석들을 제거하는 임무다. 잘할 수 있겠지?
아이, 어이 사스케, 잘할 수 있겠지? 아이, 사스케가 잘할 수 있다네요. 가자, 사쿠라 사스케! 와!
어이, 거기가 아니야.
아이, 그래요? 아, 가자, 사쿠라 사스케!